뭐야?
뭐야?
병철이?
병철이야? 병철이? 병철이야?
뭐야?
병철이야?
대박!
Lee Moon-jae 오빠 아니면 Ryu Geunji 씨 생각했는데.
오로라만 모르겠다.
이런 반전이 일어났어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바뀌어?
어? 갑자기? 선택을 안 했는데 왜 했지?
어머머머 세상에.
그때 약간 좀 다들 웅성웅성 했었어요.
마음을 모르겠다 진짜.
문제야, 문제야.
그때는 저 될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때는 오로라 씨랑 같이 테이블에 앉아서 밥도 먹었고요. 이야기도 많이 했고. 아이 컨택을 몇 번씩 했거든요. 둘이서 이렇게 탁탁탁탁.
그렇게 랍스타를 껍데기를 까줬는데.
눈도 그치. 약간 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뭐지 뭐지 하고 눈 떴는데 리조또한테 가 있더라고요. 왜 갑자기 리조또일까? 계속 머릿속에서 리조또? 리조또? 왜 갑자기 리조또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야, 지금 놀라운 반전이는 나도 지금 이거 어떻게 결국은 닥쳤던 개는 류근지였.
마주는
닥쳤던 비인. 와, 대반전.
대반전 지금. 근지야, 지금 어때 느낌이?
느낌이 약간 좋지는 않아요.
야, 여자의 마음 모르겠네.
그러게요.
끝까지 가봐야 진짜 되는 거네.
가시죠.
얘기를 해요?
사실 이제는 반말할게요. <laughs> 반말할게 너무 어색해서. 안지가 지금 오래됐는데.
원래 알고 지냈어?
마주 같은 경우는 정말 친하거든요.
정말?
고생도 같이 하고 막 그 소극장에서.
어머나. 그러니까 서로 그냥 피했던 거예요, 지금.
아, 서로 아는 사이였구나.
너무 잘하니까.
아, 그래서 이제 말 편하게 하자를.
그래서 진짜를 알고 싶었거든요, 사실은.
여기야?
이거 내가 준비한 거야.
처음 오잖아, 여기.
아까도 왔었어, 여기.
진짜? 아유, 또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계단 조심하고. 내가 추러 붙여줄게. 아, 한쪽씩 한쪽씩 붙여.
화촉점화 하듯이?
이렇게 떨어.
이상하게 떨리네요.
이상하게 떨리네.
와인을 마셔?
또 이렇게 와인을 같이 먹어보기는 처음이네요.
힘든 시절을 같이 보내서 더 이렇게 돈독할 수도 있고 더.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오히려 대화가 더 잘 될 수도 있겠다.
자.
하나, 둘, 셋. 오.
그렇게 비싼 건 아니구나.
아, 나를 뽑아줘서 너무 고맙고 물어보고 싶은 게 왜 나를 선택했어?
단도직입적이야.
궁금했어요. 남자로서는 어떤지. 오늘은 사실 서로를 알아가는 날이니까 이렇게 대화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없잖아요.
어머나, 어머, 어머, 눈빛 뭐야?
마주가 약간 좀 헷갈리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 이렇게 막 관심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도
평소에 친한 그런 분이셨는데 좀 남녀로서도 한번 좀 알아가 보자. 적극적으로 내가 다가서자. 좀 직진으로 갔던 것 같아요.